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누구보다도 열정과 집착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통령이라는 그 자리, 대통령이라는 그 권력, 그거는 저는 하나도 욕심이 나지 않습니다. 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누구보다도 열정과 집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 대통령만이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문제들, 여러분의 일자리, 주택 문제, 우리 경제를 일으키는 문제, 미국, 중국, 러시아, 일본, 북한 사이에서 대한민국을 안전하게 지켜나가는 문제, 저한테는 늘 정치를 하면서 그냥 국회의원이란 자리는 수단에 불과했고, 앞으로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 자리는 제가 일을 하는데, 문제를 해결하는데 수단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